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A, B, C, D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시오. 가 A, B, C, D 더한 거는 20이고요. 나 좌표평면에서 두 점 A, B, C, D는 서로 다른 점이며 두 점 중 어떠한 점도 y는 x세제곱 위에 있지 않다 그랬습니다. 자, 일단 가조건 만족하는 거 세볼게요. 자연수 조건이죠. 그러면 A, B, C, D가 개수를 20개를 나눠 갔는데 한 개씩은 무조건 가져야 됩니다. 자연수 1부터 되니까요. 나머지 16개만 나눠 가지면 되겠죠. 그래서 자, 선택할 수 있는 게 자, 네 가지고요. A, B, C, D 16개 나눠 가지면 됩니다. 계산을 해보면요. 더한 다음에 1 빼주면 19C, 16, 19C 이거 빼주면 3과 같겠죠? 계산해주면요. 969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전체에서요. 이제 안 되는 것들 빼주겠습니다. 서로 다른 점이라고 그랬죠? 서로 다른 점이니까 같은 점의 개수를 구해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점이면 A와 C와 이렇게 값이 같고 B와 D가 값이 같아야 되겠죠. 그럼 요 식에서요. A 더하기 B 더하기 C인데 C가 A와 같고요. 또 D가 B와 같죠. 요 값이 20. 그래서 이거 2A 더하기 2B가 20이니까요. A 플러스 B는 2로 나누면 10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는요. 1, 9부터 9, 1까지 해서 9개가 나옵니다. 그리고요. 어떠한 점도 y는 x세제곱 위에 있지 않다고 했으니까요. 자, 이거 위에 있는 거. 자, 있는 것 구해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이 A, B가 요 y는 x세제곱 위에 있다고 볼게요. 그러면 b는 a 세제곱을 만족해야 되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 A, B, C, D 이렇게 순서쌍이 있을 때요. A 값이 1이면 B 값이 1이 되고요. A 값이 2면요. 2면 2의 세제곱, B는 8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A 값이 3이면 3의 세제곱 27인데 이건 값이 너무 크죠? 합이 22에 돼야 되는데 이건 너무 넘어가기 때문에 고려 안 해도 됩니다. 자, 이 경우 개수를 세보면요. 이게 CD가 되는 거죠. C와 D의 합이, 이거 합이 2니까요. 나머지가 18이 되면 됩니다. 그러면 개수가 이것도 자연수이기 때문에 하나씩 나눠 가졌다고 치면요. 두 개 중에 이거 뭐 중복조합을 써도 되고요. 그냥 세도 되겠죠. 간단하니까 1, 17부터 해서 17, 1까지. 그래서 17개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 경우 세겠습니다. CD. 자, 이때는요, C 더하기 D 값이요. 이게 10이기 때문에 얘가 10 되면 되겠죠. 이거는 19부터 91까지 해서 9개. 해서 더하면 26개가 됩니다. 그리고요, A, B가 아니라 C, D가 y는 x세제곱 위에 있어도 되겠죠? 이것도 상황이 똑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1, 1, 2, 8이 되고 여기만 A, B가 가지수를 세면 되겠죠? 똑같아가지고 이것도 26개가 나옵니다. 근데 이 중에 겹치는 게 있어요. 여기도 지금 28, 여기도 있죠? 여기도 28, 28이면요. 이렇게 28, 28은 여기 A, B가 요 곡선이 있을 때 셌고요. 또 여기서도 또 28, 28은 이거가 y는 x세제곱이 있을 때 셌습니다. 두 번 셌기 때문에 한 번을 빼줘야 돼요. 이걸 두 개 더한 다음에 빼기 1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개수가요, 51개가 돼요. 그러면 아까 이제 구한 요거하고 요거하고 합집합을 구해야 되는데요. 요거하고요. 근데 요것도 겹치는 게 또 있어요. 아까 같은 점에서도요. 이것도 28, 28은 같잖아요. 이게. 여기도 아까 이거 셌을 때 여기가 28인 경우 있죠. 28, 그럼 CD도 28인 경우. 여기서도 셌고 또 여기 또 셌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한 다음에 1을 또 빼야 됩니다. 9 더하기 51 빼기 1. 그래서 59개가 돼요. 그래서 아까 900 전체 969개에서요. 59개를 빼면은 910개. 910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아까 자, 요 경우가요. 요거 하다 보면 또 생겨서 그래요. 아까 맨 처음에 요거를 처음에 제외시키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까 28인 경우에 요거 CD 개수 세는데 여기서 이게 28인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28, 28이면 여기서 셌기 때문에 하나를 제외시켜야 되겠죠. 그럼 여기가 25개가 됩니다. 25개. 그러니까 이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25개. 50개에 9 더해서 59. 이런 식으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이상입니다.